안녕하세요. 더하임유학 김영주 원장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제목에 나와 있는 대로 너무나도 감사하게도 저희 더하임유학이 이천이십삼 년도 하반기에도 SUNY Korea, 즉 뉴욕주립대 스토니브룩과 FIT 공식 파트너 유학원 재계약을 성사했습니다. 어, 이에 하반기에도 SUNY Korea와 양질의 컨텐츠로 여러분들께 보답할 수 있도록 더욱더 노력하겠습니다. 사실 제가 이 영상을 찍게 된 것은 재계약을 자랑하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목적이 따로 있습니다. 어, 저희 더하임유학은 올해 초부터 현재까지 대한민국 유학원들 중에서 유일하게 SUNY Korea, 조지메이슨 유타대학교와 공식 파트너를 체결하고 있습니다. 아, 하지만 저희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크게 그 점을 부각시키면서 홍보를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어, 왜냐면 앞으로 다른 유학원이나 학원에서 글로벌 캠퍼스들과 파트너 체결을 하실 수도 있으시고 공식 파트너 유학원이라고 하더라도 합격을 뒤로 시켜줄 수 있거나 저희에게 어떠한 힘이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어, 그래서 상담 시에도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신데 저희가 학교의 정상적인 입시 방법이 아닌 다른 방법으로 합격을 시켜드릴 수 없다고 분명히 말씀을 드리곤 합니다. 근데 오늘 이 점 때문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어, 최근 들어 송도 글로벌 캠퍼스 지원자 수요가 늘면서 이상한 이야기를 듣곤 합니다. 입학처와 가까운 사이니 합격을 해줄 수 있다라든지 내신 성적이 육 등급에서 구 등급인데 일단 써보자, 떨어지면은, 어, 이 수석비를 돌려줄 것이고 합격하면은 거액의, 어, 수석비를 요구한다라든지. 오늘 들었던 내용은요, 송도 글로벌 캠퍼스 상담으로 홍보를 하고 학생이 오니 송도 글로벌 캠퍼스가 별로 좋지 않은 학교이니 자신의 유학원이 추천하는 미국 대학교를 가라 등 여러 이야기를 실제로 저에게 상담을 오시는 분들을 통해서 전달받곤 합니다. 아, 명확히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첫 번째, 어, 공식 파트너 유학원이라도 저희에게는 힘이 없습니다. 어, 근데 어떻게 합격률을 높이는지 말씀드리자면 단순한 성실함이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어, 학부모님들이나 학생들이 학교의 입학 설명회를 몇 번이나 참가하시고 학교 입학처에 하나하나 물어보신다면 저희와 크게 차이가 나지 않을 것입니다. 어, 저희가 하는 역할은 합격률을 높이기 위해서 추가적으로 제출할 수 있는 서류가 무엇이 있는지, 우리 학생이 가지고 있는 최대한의 역량과 장점을 살려서 에세이에는 어떤 식으로 써야 학교가 좋아할지, 또한 지원 시기 등으로 합격률을 높이는 방법이라든지 전반적인 학업계획 및 입시 전략을 어찌 짜야 합격에 유리할지 등을, 어, 저희가 입학처와 자주 미팅을 하여 전달받은 정보를 토대로 빠르고 정확하게 안내를 하여서 합격률을 높일 수 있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어, 스토니브룩 대학교를 지원하는데 optional 에세이를 안 쓰고 그냥 넘어간다라든지, 어, 우리 SUNY Korea 추천서를 받는 부분에서 다른 학교들과는 달리 추천서에 학생에 대한 여러 평가를 수미양가처럼 이렇게 체크하는 란이 있습니다. 어, 근데 교장 선생님이나 부모님, 지인분이 추천서를 써주시면 해당 사항을 체크하기가 어려워서 오히려 불리해질 수 있다는 점이라든지, 가족분에게 추천서를 받으면 안 되는데 어, 가족분들께 추천서를 이렇게 받는다라든지, 스토니브룩 또한 올해부터 한글 생기부 번역이 필요가 없는데 번역을 하여 불필요하게 비용 지출을 한다라든지, 조지메이슨 대학을 지원할 때 내가 내신받기 어려운 학교에 재학한다면 그것에 대해서 어필할 수 있는 에세이를 추가 제출하여서 나의 내신을 좀 더 변별력 있게 해석해 준다라든지 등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어, 즉 남들과 똑같이 지원해서 추가적으로 합격률을 높이기 위해서 어필할 수 있는 점을 나는 하였지만 남들은 못한다면은 당연히 합격률 차이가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어, 이러한 내용은 학교 입학처가 입학 설명회를 할 때 말씀해 주시곤 합니다. 그러니 어, 참가하실 수 있다면 반드시 학교의 입학 설명회에 꼭 참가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가능한 것이 있습니다. 너무나도 낮은 내신을 보유한 학생이 결과를 뒤집을 만한 명백한 이유가 없다면 그것은 무리한 어, 도전이 될 것입니다. 이에 학부모님 그리고 학생분들도 제가 하는 이야기를 포함해서 누군가에게 상담을 받으실 때 학교의 이야기는 백 퍼센트 믿지 마시고 의심하시고 한 번 더 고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반대로 입시에 대한 거에서 어, 다른 부분이 있는 게 어, 송도 글로벌 캠퍼스가 요즘에 아직도 입학하기가 쉽다고 말씀하시는 학교 우리 고삼 담임 선생님분들 혹여나 어, 국제학교 입학 어, 팀들 계시는데요. 절대 요즘 어, 송도 글로벌 캠퍼스 입시가 어, 수월하지 않습니다. 어, 사, 오 년 전에 들어가셨던 그 입시 결과와 다릅니다. 최근에 입결이 많이 높아졌으니 입학하기가 굉장히 어렵다라는 점을 꼭 말씀드립니다. 어, 그리고 어, 들어온 학생들 또한 굉장히 많은 다양한 어, 학력이 좋은 학생들이 많이들 입시를 이렇게 들어오고 있으니까 어, 그런 부분도 꼭 어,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겠고요. 어, 우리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들이 서울대, 연대, 고대가 어느 컨설팅 회사와 계약해서 입학을 뒤로 시켜주고 있나요? 그런 일이 있다면은 난리가 나겠죠. 송도 글로벌 캠퍼스 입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학교의 입시를 얼만큼 파악하고 있냐의 차이입니다. 더욱 송도 글로벌 캠퍼스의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 오늘도 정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